오늘 제가 뭘 해보려고 했냐면, 내가 또 준비한 게 있지? 테이프, 그리고 코시엄. <laughs> 아, 어때? 좀 파리지앵 갔으니까? 아, 그냥 이상한 사람 같은데? 아, 이 모자 어떻게 쓰는겨? 방구석 파리지앵의 옵치의 파리맵 탐방기 가보겠습니다. 내가 그냥 이상한 사람이라고요? 아, 진짜. 아, 괜찮잖아. 파리지앵 같지 않아? 좀 약간 자신의 패션에 자신감이 있는 그런 파리지앵. 딸기맛 소프트 아이스크림이라고? 안 돼. 자꾸 그렇게 얘기하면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나갈 거예요. 자, 여러분 파리맵을 한번 탐방해보도록 하죠. 파리맵은 아직 테스트에만 나왔습니다. 파리지앵은 이런 약간 쇼를 걸치고 있죠. 걸치고 그 위에 목도리를 해. 절대 목도리를 멜 때 머리카락을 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모자까지. 하나 더 있어. 안경을 써줍니다. 자, 어때? 방구석 파리지앵은 이 정도는 돼야죠. 마무리 코스염까지. 아, 잠깐만. 아우, 불편. 아우, 아우, 불편해. 잠깐만. 야, 5분 넘었잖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진짜 왜 안 잡히냐?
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파리지앵입니다. 아, 여기 또 우리 집이지. 아, bonjour 여러분. 우리 집에 오신 걸 환영해요. 지금 이 집에 로봇 청소기랑 나밖에 안 살고 있어. 내가 좀 한 부자 해요. 아, 쇼파 완전 비싸 보이죠? 월급 다 털어서 샀어요. 놀러 오세요. 놀러 오시면 뭐 하루 정도 재워드릴게. 차들이 딱 들어와가지고 이 앞에서 멈춘다고. 내가 파티를 열면 그냥 그날은 동네가 뒤집어지는 날이요. 넓기만 한 집이라고? 안 사겠다고? 아, 이거 이쁘다. 동네 앞이니까 자주 봤죠. 나 불어 할 줄 알아. 페르메.
Fermé.
여기는 호텔이야. 여기 내가 운영하는 호텔인데 올라가면 방이 아무것도 없어. 여기가 그냥 방이야. 다 여기 널브러져서 자. 아, 저 위에 있네. 저 위에 있네. 저 위에 호텔이에요. 아, 절대 내가 내 호텔을 모르는 건 아니고. 아, 여긴 또 제가 운영하는 매장이죠. 아, 여긴 내 친구가 운영하는 빵집인데 지금 아무도 없네. 아, 오케이. 아, 여러분 또 저 파리지앵의 피아노 실력을 또 보여드려야죠. 다시, 다시. 아, 지금 손 푼 거야. 지금 손 푼 거야. 브라보. 판타스틱. 이게 바로 완벽한 피아노 곡이죠. 제가 이거를 카네기홀에서도 연주를 했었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기립박수를 쳐주더라고. 아, 여기서 시작하는 건가 보다. 잠깐만, 이게 끝이야? 맵이? 오!
Nous sommes ravis de vous avoir parmi nous.
빠도도.
Tel un chat on ne peut m'apprivoiser.
아, 여러분 지금 듣고 계시는 피아노 곡은 제가 연주한 걸 녹음해서 지금 이 가게에서 틀고 있죠. 이제 다시 한번 들려줘요.